치환의 개념을 좀 잘 모르시는 인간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아하.
그러니까 기초가 안 깔려 있으면 사실 풀 수가 없다. 근데 이 지금 상황에 이거 시험범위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이 구간에 대한 이야기니까 충분히 내려면 또 내겠죠? 오케이?
네.
잠깐.
아, 어,
네? 근데 왜 아까 빨강이 어디 갔지?
조건.
자, 그러면은 이 fx를 일단 식을 항상 삼각함수는 각 종류를 먼저 통일시켜줘야 돼. 저 코사인 제곱을 뭘로 바꿔야겠어?
1 마이너스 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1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제곱. 네.
그럼 요거 사라지지.
네.
그럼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이네요.
네.
그러면은 이 사인이 어떤 값을 갖냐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요 사인 x를 t라고 치환하면 몇 차 함수가 되는 거야?
2차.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여기서 t가 얼마일 때? 이 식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 아니에요?
예. 1.
그럼 t가 얼마일 때 대칭축이 나오죠?
마이너스 아,
노시우 입싱크 실패.
네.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나와요.
네.
아, 저거 못 찾겠으면 미분하시면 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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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는. 이제 미분 배웠으니까 이거 못 찾으시면 그냥 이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이 0일 때 이렇게 찾으면 돼요.
아니, 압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됐어요.
네.
근데 이 2차 함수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가 항상 치환을 하면 이 sin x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여기에서 이 치환한 놈에서 뭐를 찾아줘야 된다고?
범위.
그 범위를 찾아야 이 t의 범위가 나와요. 그럼 걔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 t의 범위가. 항상 치환의 핵심은 범위를 찾은 다음에 그 범위가 치환한 함수의 정의역으로 가는 거야. 이 x자리로. 알겠지? 합성함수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 t가 여기에 이렇게 t가 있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x가 있고 sin x가 이렇게 있는 거야. sin x를 뭐라고 잡았으니까?
T.
T라고 잡았으니까. 그래서 우리 치환 처음 설명할 때 선생님 항상 t를 여기다 썼어. y처럼 생각하라. 그래서 여기에 무슨 축이 있고? T축이 있다. 근데 이 sin x 그래프를 치환하는데 범위가 봐봐. 파이부터 어디까지야?
A.
그럼 이 파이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대. 근데 만약에 a를 내가 여기서 끊어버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 빨간색이 여기까지만 그려지는 거지.
네.
그럼 여기까지만 그려지면 얘가 갖는 t의 범위는 어디냐면 그 라인이 여기, 여기 요 라인에서 이렇게 생기겠지. 이 y 값이.
네.
그 y 값은 결국 무슨 값이고? T 값이고. 근데 여기 누구는 안 되겠어?
0.
여기는 y 값 0은 없잖아. 빵꾸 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 a 집어넣었을 때 어떤 값은 있겠지.
네.
그런데 여기가 그럼 이 범위가 여기는 이 지점을 k라고 하면 k가 지금 음수지?
네.
그러니까 이 k 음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가? 0까지 가는 거 알겠어? 맞아?
네.
근데 이게 무슨 값 가져야 된다고? 최소값. 근데 이게 x가 아니고 쏘리 누구라고 써야 되냐?
T.
T라고 써야지. 이게 지금 이 여기 라인이 지금 누구의 범위니까?
T에 관한 범위니까.
그럼 이 t의 범위가 여기 이 치환한 함수로 가야 된다고. 그럼 범위가 k부터 어디까지 간다?
0까지.
0까지 가. 근데 0까지 가는데 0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 아니냐. 맞아?
네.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쭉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여기 어디부터 출발했으니까 K부터. 근데 K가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네.
그러니까 K가 만약에 이런 데서부터 이렇게 출발한 거야. 여기서부터. 그럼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어디까지 왔다고?
0까지.
그럼 봐보세요. 어때? 그래프가 우리 지금 최대 최소가 반드시 존재하려면 연속이어야 되고 그래야 최대 최소의 정리에 의해서 되는데 요놈이 끝지점이 빵꾸나 있지.
네.
그럼 저 지금 우리가 현재 본 저 파란색 그래프는 이 끝지점에 여기가 최소인 것 같은데 여기가 비어 있잖아. 그러니까 최소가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저기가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그래프가 여기 끝은 정해져 있냐 안 정해져 있냐 지금?
안 정해져 있어.
정해져 있지.
아니 제발.
아니 봐봐라. 우리가 이 A를 늘리잖아요. 여기를 이제 좀 더 늘렸다고 해봐. 그럼 좀 더 늘려가지고 얘가 여기까지 온 거야. 이 A라는 라인이. 그럼 이렇게까지 온 거지. 맞아?
네.
그럼 여기까지 오면 여기 제일 밑에 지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 그래프는 제 이 t값이 갖는 값 중에 제일 아래가 얼마야? 그럼 마이너스 1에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올라가?
0.
0. 근데 그럼 t값이 마이너스 1에서 출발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온다고?
0.
0. 근데 끝지점 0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왜냐면 이 파이라는 지점이 안 들어가니까 이 끝지점 0을 여기 어디에도 t값 중에 0을 갖는 값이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가 요 라인에서 y가 0 되는 값이 하나도 없어, t값이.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만 간다고?
0.
0까지만 간다니까. 아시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쭉 가다가 어디까지만 간다고?
0.
0까지만 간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아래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최소가 존재하려면 당연히 요 놈하고 똑같은 값이 여기서 있던가 그 놈보다 더 아래에서 출발했어야 최소값이 존재하겠지.
예.
그러니까 출발 지점이 0하고 똑같은 지점에서 출발했으면 최소가 될 수 있어. 이해되니?
예.
요 파란색 그래프가 0하고 똑같은 라인에서 여기서 출발했으면 그래프가 쭉 올라갔다가 0 빵꾸까지 내려오지만 여기가 최소인데 왜 없지? 대신 여기 있으니까 최소값 맞지. 저 그래프 중에 제일 아래가 저기 맞잖아. 왼쪽 반대편에 있잖아. 이 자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최소한 최소가 나오게 하려면은 이 출발 지점이 이 0일 때랑 값이 어쨌어야 된다고? 여기가 같았어야 돼.
같아요.
근데 2차 함수의 대칭성에 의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0까지가 얼마 떨어져 있어? 이쪽으로 이렇게.
2분의 2.
그럼 이쪽도 얼마 떨어져 있어야 돼?
2분의 1.
그럼 2분의 1이 떨어지려면 딱 여기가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스타트를 몇부터 출발했었어야 해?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출발할 수 있으려면 처음 스타트에서 우리가 이 치환을 할 때 이 범위를 A를 끄는데 이 A가 여기서는 끊어줘야 마이너스 1이 들어가지. 근데 A가 딱 얼마냐? 이 자리면 2분의 3파이잖아.
2분의 8.
그러니까 A가 2분의 3파이부터는 끊어줘야 저 최소가 존재하게 된다는 소리야. 됐어? 그래서 A의 무슨 값이? 그래서 A의 최소값을 뭐라고 한다고?
P.
P라 하는데 그 P가 얼마라고 그래서 2분의 3파이.
2분의 3 8.
선생님 왜 저기가 최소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A를 좀 더 늘려볼게. A가 만약에 여기 더 뒤로 가잖아? 그럼 여기까지 올라오지.
네.
그럼 A가 여기까지 오거든? 근데 어차피 저 빨간색 안에서 갖고 있는 우리 무슨 값의 범위를 찾는 거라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범위에 있는 무슨 값을 찾는 거라고?
A가
T값을 찾는 거라니까. 여기 안에 있는 이 옆에 있는 T값을 찾아서 이 T값이 이 2차 함수 그래프의 정의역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T값을 봐야 되는데 이 빨간색 그래프의 T값은 좀 전에 우리가 A를 여기 2분의 3파이에서 끊었을 때랑 T값의 범위가 변화가 있어 없어? 잘 모르겠지?
네.
포기하자.
네.
지금 요 빨간색 그래프 안에서 갖는 T값은 얘가 옆으로 더 넘어갔다고 해서 이놈 그래프가 봐봐. 옆으로 더 넘어갔어요. 지금 이쪽으로 여기까지 왔다? 자, 여기 안에서 지금 보이냐?
방금 여기서 여기까지 왔지?
예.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최소가 지금 얼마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근데 옆으로 조금 더 가. 좀 더 갔다고 해서 그럼 봐봐, 이제 t값이 올라가 버려, 내려가 버려?
올라가요.
올라가. 근데 여기서 올라가 봤자 아까 좀 전에 옆에 있어 이미 채워놨잖아. 그러니까 t값의 범위는 이 그래프 안에 있는 범위를 찾는 건데 그 범위를 찾으면 어차피 여기가 제일 바닥이 마 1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저 t값의 범위는 0에서 출발해가지고 쭉 내려오다가 옆으로 가봤자 t값이 다시 올라가 버린다고. 그러니까 t값이 새로 갱신이 안 돼요. 계속 여기서만 맴돌잖아. 그러니까 t는 아무리 지랄을 해봤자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밖에 안 움직인다.
0부터 마이너스 1.
0부터 마이너스 1까지밖에 안 움직인다고. 이 a가 변화가 없잖아 지금. 됐지? 근데 대신 여길 넘어가면 이제 a 값이 변해. 이렇게. 이 a를 옆으로 더 늘렸어. 이제 얘가 옆으로 이렇게 와버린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왔다 해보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려야 될 그래프는 쭉 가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오지. 맞아?
네.
그럼 이제 t값은 여기 밑에서 출발해가지고 요렇게 t값이 이 아래쪽 다 채운 다음에 더 올라가 버렸으니까 여기까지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럼 이번엔 t값이 이렇게 생기겠죠.
오.
그러니까 이제 t값이 몇부터? 마이너스 1부터 여기 마지막에 집어넣은 값 얼마까지 이렇게 올라오겠지. 그럼 이번에 이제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가겠어? K까지 가지. 근데 그 k는 0보다 커 작어? 커요. 그러니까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1부터 출발해서 쭉 가다가 0보다 크니까 더 밑으로 와버리지 이제 이렇게.
예.
K가 여기까지 올 거니까.
예.
그럼 이제 최소값이 새로 이제 갱신이 되겠지.
네.
그러니까 최소값이 더 생기지. 근데 우리는 A를 계속 뒤로 보내보세요가 아니라 A를 최소로 잡으세요 이랬잖아. A를. 알겠어? A를 계속 키우지 말고 A에 무슨 값 찾으라 그랬으니까. 최소값 찾으라 했으니까 이 최소가 나오게 하려면 A는 어디에서 멈췄어야 돼? 이게 2분의 3파이에서 멈췄어야 최소값을 갖게 된다고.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더 복습. 됐지? 다시 복습을 더 해보고 치환에 대한 개념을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이번 기회라도 하고 시험 끝나고라도 안 되면 다시. 됐죠? 근데 이제 그 구간 안에서 이제 무슨 값 찾으라 그랬으니까.
최대값.
그럼 최대값은 어차피 얼마에서 나와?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서 최대값이 나오지.
예.
그러니까 여기 식에다가 이 t자리, 이 t 함수에다 얼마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 최대값 나와. 그래서 최대값은 어렵지 않아. 여기 누구를 찾아주셔야 한다고? P. 근데 P가 지금 2분의 3파이였어요. 됐죠? 그리고 최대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플러스 2분의 1이어서 4분의 1이죠?
네.
그럼 여기다 4분의 1 곱해주시면 8분의 3파이가 되겠습니다.
어렵죠?
좀 어렵네요.
좀 어렵.